우리가 전을 부쳐 먹어야 되니까. 예, 무전을.
무전이요?
이게 무가 있잖아. 우리 집게 좀 딱딱해요.
예.
그래서 찌면 번거로우니까 얘를 그냥 익혀서 냄비에 넣고 물 넣어서 익혀갖고 전을 부칠게요.
네. 예. 예. 예.
근데 여기 무가 진짜 맛있어. 가을 무가.
예. 예. 정말 겨울에 김장할 때 그 무들은 막 산삼에 비유하잖아요.
예.
삼에 비유.
맞아요. 예, 예. 산삼하고 안 바꿔도 된다고.
예.
내 몸에 살리는 음식의 첫 번째 조건은 어떤 식재료냐가 중요하죠. 어디서부터 왔느냐. 또 요즘에 이렇게 가을 무배추는 진짜 영양으로라도 그러고 산삼하고도 안 바꿔도 된다고 할 정도로 우리가 그런 식재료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음식을 먹게 되면 내 마음이 음식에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. 가지가 아주 단단해. 이게 가을에 서리를 낼 때 가지는, 그다음에 이제 아까 딴 가지를 이거 간장에다가 절여놨다가 볶으면 또 다른 맛이에요.
약간. 예. 가지. 네네네. 네. 음.
네. 가을 가지는 너무 달고 맛있고요. 이 카로틴이 가지를 째보면 엄청 많아요. 안토시아닌. 그래서 굉장히 안토시아닌 좋은 거죠. 그래서 특히 요게 요즘에 이런 게 다 부족한 사람들이 많잖아, 환자들.
맞아.
아까 우리 은행나무 밑에 있다 왔잖아. 그래서 은행 밥 하는 거야, 지금.
넣어서.
은행 밥. 예, 예.
아유, 정말 맛있겠네요.
갓 수확한 쌀과 은행을 넣어서 이제 밥을 먹으면 기관지 천식 이렇게 좋기도 하고 단백질이 많아요. 또 에너지를 만들어야 우리가 또 힘이 있어야 또 좋은 데 쓰죠. 그다음에 이제 이건 좀 된장찌개 이제 그거 하려고 지금 하는 거니까 손으로 착착착 치대 주시면 돼요.
네. 이렇게 버물버물.
아야아야 할 정도로.
아야아야 할 정도로.
<laughs> 예.
아, 이런 게 다 깊은 맛을 내는 거구나.
예.
이렇게 과정이 있어야지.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썰고 그냥 막 넣고 그러는 게 아니라 숙성시키는 기간, 그죠?
<laughs> 예.
사찰 음식에는 파, 마늘처럼 향이 강하고 자극적인 오신채를 쓰지 않는다. 그저 5년 숙성시킨 된장 하나만으로 깊고 구수한 된장찌개 맛을 낼 수 있다는 것이 놀랍다. 김치도 젓갈과 양념이 들어가지 않고 간장, 된장으로만 발효시킨 것이라고 한다. 과연 선재 스님이 만든 건강밥상의 맛은 어떨까?